오늘은 이 버스킹 같이 하다가 이제 만난 그 레라, 그 마리아, 마샤? 그 러시아 이름은 마샤.
마리아도 러시아.
아, 마리아도 러시아. 이제 먹어볼게요. 잠시만, 내가 이거를 잘라줄게. 자르는 게 지금 이거 아니지. 이렇게.
이것도 굉장히
하나씩 먹어봐. 맛있어? 이 레라는 춤을 엄청 잘 추고 이 마리아도 춤을 엄청 잘 추고 그 마리아는 노래도 진짜 잘 추고 잘해요. 그래서 버스킹 같이 하다가 이제 러시아에서 오랜만에 한국으로 왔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내일 모레 이제 돌아간다고 하길래 먹어 먹어. 돌아간다고 하길래 그래서 버스킹 한번 하자 해가지고 버스킹 같이 하러 오면서 이제 설빙도 같이 먹으려고 하고.
중간에 가기
진짜 1년 만인가? 2년 만인가? 근데 마리아는 중간에 한번 와가지고 갔는데 레라는 없어. 근데 마리아 혼자 왔나? 한국에? 어.
들어와.
오늘 그 지금 일요일이어가지고 그리고 나 오늘 모기가 탐을 내네. 근데 안 들어와도 우리끼리 이렇게 먹으면 돼. 그러면 유튜브에 올리면 유튜브에 사람 들어와. 이게 메론은 같이 섞기가 힘들어. 그래서 메론은 따로 먹는 거야.
난 이것 때문에
근데 많이 먹는데 마른 거야?
아니, 나 밥 잘 안 먹어.
아, 그래? 아, 약간 다이어트 하면서 막 그런가 보다.
네, 그냥
아, 그래? 근데 아이고. 지금 호텔 있나? 아니면 호스텔? 어, 들어왔다 나갔다.
그
이거 이제 하나씩 먹어. 그 메론 하나씩 먹어.
안에 뭐 들어가야 돼.
안에 그 시리얼 같은 거랑 그리고 팥 들어있는 거 같아. 근데 이거 큰 거 하나 먹어, 큰 거. 아, 이거 먹어.
나 작은 거 맛있어.
아, 그래? 알았어.
근데 설빙이 원래 여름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거는 편견이야. 추워도 맛있잖아, 맞지?
응.
근데 연유 넣을까? 이거 마저 먹어. 먹고. 아이고야. 아, 흘렀어. 그다음에 네, 너무 맛있다.
섞고 있다. 일단 너무 안 보이게 이렇게.
음!
<laughs> 왜냐면 시청자들이 이렇게 미인을 원한다고. 어?
얼굴 엄청 커.
<laughs> 미인을 원한다고.
Если она смотрит в камеру, короче, будет видно заходить.
그래서 난 맨날 유튜브에서 맨날 비춰지기 때문에.
근데 신기해. 어떻게 한 거야?
아프리카 팀인데 이렇게 하면은 너도 이렇게 한번 해봐. 그러면 시청자들도 올 때도 있고 막 안 올 때도 있고 막 재밌어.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나 말을 별로 없는 편이라.
응?
나 말이, <laughs> 아니, 말이 별로 없는 편이라.
말주변? 그래도 돼. 그냥 약간 얼굴로 하는 거지.
음.
<laughs> 약간 그런 애들 많아. 얼굴로 이제 가만히 있으면 이제 얼굴로 이제.
음.
아마 이거 보면은 유튜브에 댓글 엄청나게 달릴걸? 네? 이거 유튜브 홍보해.
유튜브?
유튜브 하잖아 원래.
이제 시간 많으니까.
<laughs> 이제 할까? 이름 어떻게 할까?
응?
이름 유튜브 이름.
음, 그냥 레라라고.
그래도 괜찮겠다. 꼭 내라 이렇게. 약간
돼지.
그리고 이거 더 갖고 와야 되나? 이게 아리아도 유튜브 안 해?
근데 원래 같이 하려고 했는데
아,
잘 안 됐어.
그러면은 꼭 내라고 해서 이 영상을 내가 보내줄게.
음.
그러면 이거 올려 유튜브에. 그럼 첫 영상을 게시하는 거지.
근데 좀 편집,
그럼 먹을 때마다 이제 영상 찍고 이제 올리는 거야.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편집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라?
편집.
편집?
Edit.
아, 편집. 나는 편집 안 해. 그래, 편집해도 되는데 편집하려면 곰믹스라고 있는데 그걸로 하면 돼.
음,
곰믹스. 근데 그걸로 하면은 합성 이렇게 합성이 아니라 영상을 붙여넣고 그리고 자르고 그리고 또 자막도 할 수 있어.
음.
근데 나는 자막하는 건 귀찮아서 안 해. <laughs> 그래서 그냥 한 명 보고 있네? 눈팅 중이야. <laughs> 한 명 왜 눈팅해요? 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레라 보고 지금 다 레라랑 마리아 보고 지금 다 오고 있어.
어색하다.
근데 눈팅 중이야 왜? 이 친구도 곧 그 유튜브 한다니까 유튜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송레라라고. 인스타도 송레라라고 치면 나오니까. 너 인스타 그 팔로워 많지?
응. 아, 뭐,
그럼 거기에다가도 홍보를 해. 유튜브. 그러면 이제 그 인친들이 이제
네, 일단 유튜브를 시작해서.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해가지고 그냥 올리면 돼.
Как лицо красиво выходит.
이 생방송 하려면 이렇게 아프리카 TV도 좋아.
맞아,
이렇게 한 다음에 생방송 아프리카 TV를 인터넷으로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거든?
음.
그럼 인터넷으로 컴퓨터에다가 다운받은 다음에 그거를 유튜브에다 올리는 거야.
아, 나왔어.
근데 왜 이렇게 다 눈팅 중이시지? 나가셨네?
응.
왜 그러지?
그래서 이런 것
왜 나가시지? 근데 유튜브에 완전 난리 날 것 같은데 이번에.
응.
약간 그 한국에 이런 얼굴이 없어.
작년에,
그래가지고 완전 그 한국인들이 엄청
근데 작년에 했잖아.
응? 작년에 했지. 작년에 했는데 작년에 내가 구독자가 별로 없었어.
음.
근데 지금은 한 170명 돼. 173명. 작년에는 그때 했을 때는 한 50명 정도? 아마 이 영상 올라가고 나서 이제 그 구독자 많이 올라갈 거야.
아, 맞다. 너 채널에도 올라갈 거니까 나도 홍보해야지.
응.
천기92 유튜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송레라도 구독해주시고. <laughs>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는 거야, 홍보. 홍보.
홍보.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하다가 얻어 걸리면 이제 사람들이 많아지면 이제 막 채팅 엄청 올라오고 이제 읽어주고 막 얘기하고 소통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응, 응. 근데 신기하다.
아, 이렇게 그 영상은 영상 찍으면서 먹는 거 이렇게 두 번째인가?
응.
저번에 그랑.
배불러.
어, 뭐 안 먹어? 어? 그럼 내가 먹어야 되나? <laughs>
다시 싫어. 어? 맛있대.
이제 나 먹방을 제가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여기
그래도 그래.
나 옷 하나 더 있는데 좀 이따가 빌려줄까?
응?
옷 하나 더 있는데 빌려줄까? 좀 이따?
응, 괜찮아.
괜찮아?
Ты говоришь? Говорю, людей все меньше, меньше.
버스킹 조금 하다가 자.
몇 시간씩 하려고?
몇 시야? 11시 10분? 15분? 그러면 12시 정도까지?
나 시계 자랑하는 거.
나는 그러니까 나는 별로 안 하고 둘이 이렇게 많이 하는 위주로 할게.
Он не будет ничего делать? Да, мы будем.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Все могут думать, что типа мы на камеру просто делаем и не дают кнопку не смотреть на.
알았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래요. <laughs> 화장할 때는 이렇게 안 하는구나.
I will go.
너는 안 해?
Ты
<laughs>
А? Ну, вернусь. Я беру.
오케이, 오케이. 나도 빨리 유튜브 구독자가 올라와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너랑 또 먹방을 하면 이제 쫙 너도 구독자도 쫙 올라오고 막 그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어.
음.
약간 그런 애들 많아. 그러니까 유튜브 엄청 구독자가 많은 애들이랑 하면은 그러면 약간 이렇게 별로 없던 애들이 같이 합방을 하면서 쫙 구독자.
음. 다 올라가네.
그런 게 부럽더라고. 같이 합방을 뭐 괜찮은. 한 명 왔다. 안녕하세요. 왜 눈팅하는 거지? 왜 눈팅합니까? 말을 좀 해주세요. 말을. <laughs> 말을 왜 안 하지?
음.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 명이다.
러시아 사람인데?
세 명이다.
러시아 사람이.
아, 러시아 사람?
러시아 사람이 들어왔어.
러시아, hi. Hello.
소피아.
아, 세피야? 아, 세피야. Hello.
Hi.
아, 나갔네? 두 명 있네, 두 명. 두 명 누구십니까? 아, 톡을 안 해. 왜? 오늘은
말을 해주세요. 나가셨네.
한 명 추천 눌렀어. 조용히 추천 눌렀네? 왜 그래요? 왜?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또 나갔어. 아, 세팅하라고 막 재촉하니까 나가네. <laughs> 아, 이거 멋있다.
멋있다고?
멋있어. 멋있어. <laughs>
쿨한 척. 근데 왜 금요일에 안 했어?
아, 내가 금요일하고 토요일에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못했어.
음,
그리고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서 한 번이나 두 번. 원래 매주 하다가 너무 힘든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오늘 너가 오늘 아니면 안 되니까 오늘 온 거지.
메시지랑.
그 누구야?
내 얼굴이 엄청 이쁘게 나와.
<laughs> 아니, 너
근데 되게
약간 이쁘게 나오긴 한데 너도 이뻐. <laughs> 약간 이게 그 아프리카 TV가 약간 필터링이 있어. 약간 좀 뽀샤시하게 나와.
아,
이제 저희 가볼게요. 그 내가 이렇게 그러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뭐 안 해? <laughs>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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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주세요. <laughs>
마샤도 같이 둘이서 해. 둘이서. 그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laughs> 구독과
한국 구독 안 I don't know Korean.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손 들어주세요. 손. <laughs> Thank you. 오케이.